세상에서 가장 예쁜 돌멩이 책마마 삼십, 사십 번째 이야기.
글 닐 이라니, 그림 박윤, 옮김 황혜림.
세상에서 시작.
세상에서 가장 예쁜 돌멩이. 그들은 날마다 해변에 깔린 조약돌을 살펴보았어요. 소년과 친구들은 매일 해변을 따라 걸었죠. 어떤 돌멩이들은 동글동글하고 예뻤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았어요. 소년과 친구들은 동그란 돌멩이는 주머니에 넣고 납작한 돌멩이는 바다로 던졌어요. 해변에서 함께 보내는 시간들은 소년과 친구들에게 즐거운 놀이가 되었어요. 비 오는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언제나처럼 해변에서 노닐던 어느 날, 소년은 아주 동그란 모양의 세상에서 가장 예쁜 돌멩이를 찾았어요. 소년의 돌멩이를 요리조리 살펴보던 친구들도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특별한 돌멩이라고 말했죠. 소년과 친구들은 돌멩이가 얼마나 동그란지 자를 재어 확인도 하고 사진도 많이 찍었어요.
참.
돌멩이를 본 선생님도 세상에서 가장 예쁜 돌멩이라고 말했어요. 그러고 나자 소년과 친구들은 이상하게 졸립고 피곤해졌어요. 그래서 그날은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매일같이 찾던 예쁜 돌멩이를 찾게 되자 이제 무엇을 하고 놀면 좋을지 몰랐어요. 그저 매일 해변에 앉아 주변에 있는 아무 돌이나 집어서 바다로 던지곤 했죠. 하지만 왠지 모르게 피곤하고 슬픈 기분이 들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부터인가 소년과 친구들은 해변에 가지 않게 되었어요. 그들은 더 이상 함께 어울려 놀지 않았죠. 결국 소년은 깨달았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돌멩이를 찾은 뒤부터 소년과 친구들이 그 전처럼 즐겁게 어울리지 못한다는 사실을요. 소년은 그 돌멩이를 들고 선착장 끝까지 가서 하늘을 올려다보았어요.
소년은 이렇게 예쁜 돌멩이를 다시는 찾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그 돌멩이를 바다로 던져버렸어요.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예쁜 돌멩이는 바닷속으로 사라졌어요. 다음 날 소년과 친구들은 다시 해변에서 만났어요. 예전처럼 예쁜 돌멩이를 찾으며 노는 건 정말 즐거웠죠. 왜냐하면 가끔은 무언가를 찾는 과정이 그것을 발견해내는 것보다 더 재밌기도 하거든요. 끝!
끝.